만약 집 앞마당이 푸른 바다라면 미래소년 코난처럼 작살 하나 들고 바닷속으로 들어가 그날 먹을 식량을 사냥하고 바닷속을 마치 놀이터인 양 노는 상상을 나는 현실로 하고 있다. 많은 한국 사람들에게는 생소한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서울에서 평범한 아저씨가 요트를 갖게 된다면 그런 특별한 삶을 살 수가 있다. 요트는 나의 집이다. 그리고 요트를 마리나 시설에 계류를 한다. 마리나는 바다에 있다. 그래서 나의 집 밖은 바다다. 그래서 가끔씩 친구들이 소주와 삼겹살을 들고 찾아온다. 그런데 왜 한국 아저씨는 삼겹살밖에 생각을 못할까? 아마도 나는 일 년 중 삼겹살을 가장 많이 먹은 사람으로서 비공식 기록이 될 것 같다. 그러나 이십이 년 유월 직장생활을 은퇴하고 많은 사람들이 나를 찾아주는 발길이 끊긴 경험을 한 터라 삼겹살의 불평이 아닌 찾아주는 자체가 너무 반갑다. 갑판 테이블에서 삼겹살 파티도 하고 이 차로 요트 살롱에서 노래도 부르고 다음날 오전 갑판에서 따뜻한 햇볕을 받으며 비타민 D를 생성하기도 한다. 가끔은 겁없이 마리나 바닷속에 뛰어들어 잠수놀이와 바다를 마음껏 갖고 놀기도 한다. 오늘은 소라 채집을 할 것이다. 마침 반짝반짝 새 선외기 엔진도 생기고 기분 좋게 시운전을 하면서 소라 사냥을 했다. 마리나 안쪽 벽 테트라포트 사이사이에 소라들이 서식을 한다. 그리고 간조 때 최저 수심인 날을 기다려야 한다. 마침 그날이 오늘이다. 혹시 소라가 보이세요? 마치 숨은 그림 찾기처럼 찾기가 쉽지는 않지만 눈에 한번 들어오면 소라의 외곽선 패턴을 찾듯이 테트라포트 안쪽을 훑어보면 어렵지 않게 소라를 찾을 수 있다. 후배와 나는 신나게 소라를 채집했다. 소라 채집은 최저 수심 시작하기 전부터 다시 민물이 들이치면서 물이 차오를 때까지 약 두 시간가량 가능하다. 오늘의 수확량이다. 평소 나에게 낚시로 잡은 생선을 잘 챙겨주신 고 선장님께 열다섯 마리 드리고 함께 사냥한 후배와 공정하지 않게 소라를 나누고 집으로 챙겨갔다. 그리고 가족들에게 갓 잡은 소라의 맛을 경험시켜주고 싶었다. 물론 해금을 약 일주일가량 해야 하지만 입이 짧은 서울 사람이라 똥과 내장을 먹지 않기 때문에 해금하지 않고 바로 먹었다. 깨끗이 세척 후 찜통기에 삶고 사진용으로 깨끗한 접시에 담은 후 클로즈업 한번, 그리고 최종적으로 초고추장에 한번. 서울 평범한 아저씨의 평범한 요트 라이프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신청 받습니다.